안녕하세요. 행복한 은퇴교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렌트카가 싸고 기름값도 싸고 고속도로 톨비도 무료고 미국인 운전면허 좋고 자동차 여행 천국이다. 그러니 나이가 좀 있어도 걱정하지 마시고 무조건 한번 도전하시라. 그런 내용을 주로 다루었습니다. 오늘은 미국 서부 관문의 중심이 되는 샌프란시스코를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에 앞서 해외여행 전 준비사항의 일부로 여권, 국제운전면허 만드는 법을 살짝 언급하고 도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권은 구청에, 시청에 가면 요즘 빨리 만들어주고 어떻게 만드느냐 궁금하면 일단 가보세요. 자세히 안내도 해주고 준비물 하나하나 알려주고 메모도 해줍니다. 그냥 나이 좀 들어서 잘 모르는 체 하면 더욱 자세히 알려줍니다. 괜히 이것저것 준비해서 갔는데 가서 보니까 뭐가 하나 빠졌다. 다시 해오라고 해서 투덜투덜대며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처음 하는 일은 무조건 정보 및 서류 준비물 리스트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그것도 여행 준비를 하는 즐거움입니다. 괜히 자신 없다고 아이들 시켜서 만들게 하지 마시고 직접 하세요. 다 할 수 있습니다. 시행착오 실수 좀 하면 어떤가요? 다 그런 거지. 국제운전면허 사진 가지고 경찰서 가시면 다 해줍니다. 그냥 가세요. 국제운전면허 하려고 하는데 어디로 가면 되냐? 다 알려줍니다. 여권 시간 좀 줄이고 싶다. 그럼 시청에 구청에 전화해서 뭐뭐 필요한지 물어보시고 국제운전면허 관할 경찰서 전화해 주시면 다 알려줍니다. 여권, 국제운전면허 둘 다 돈이 좀 필요하니 카드 가져가시고, 그리고 인터넷에 익숙한 분들 두드리면 다 나오고 유튜버들 돈 벌려고 무슨 어린아이 가르치듯 시시콜콜 다 알려줍니다. 아무튼 그래도 모르시겠다. 구청에, 시청에 관할 경찰서 창구로 달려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외여행 준비사항으로 오늘은 여권과 국제운전면허 만드는 법을 말씀드렸고, 이제 지난 영상에 이어서 미국 여행 첫 도시로 샌프란시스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 갔던 구십 년대 중반쯤에만 해도 샌프란시스코는 참 낭만이 있고 아름답고 날씨가 온화하고 샌프란시스코 만에서 불어오는 산들바람, 웃음 많고 친절한 사람들, 온통 좋은 추억들만 있었습니다. 삼십 년이 흐른 지금은 범죄도 많이 늘어나고 마약, 홈리스 등 부정적인 측면도 많이 생겨났습니다. 아무튼 처음 분들이 많이 찾는 곳은 단연 금문교가 일 위입니다. 그 다음이 피셔먼 워프, 골든게이트 파크, 이 세 개 정도를 주로 많이 찾게 됩니다. 이 세 곳을 보고 나서 나머지는 개인 취향에 따라서 인터넷 정보를 뒤지면 수두룩하게 나오니까 블로그나 긴 영상 또는 도심 길 소개하는 영상을 보시면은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도시에 며칠씩 머물기에는 숙박료가 엄청 비싸고 주차료도 꽤나 나옵니다. 감안하시고 전 거기서 산 경험으로 그냥 틈틈이 다녀서 문제가 아니었지만 매해 여행할 때마다 긴 여행을 하면 귀국 전 대개 전날 샌프란시스코 두 시간 전 근처까지 와서 마지막 숙박을 하고 아침 일찍 샌프란시스코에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오후 여섯 시경 렌트카를 반납하는 그 사이 짬을 내서 이곳저곳 많이 돌아봅니다. 아무튼 검문교는 샌프란시스코의 마스코트이고 실제로 봐도 굉장히 아름답고 세계 최초의 현수교로 마치 국내 관광지 이곳저곳 많이 생긴 출렁다리 비슷합니다. 기둥에 밧줄 여러 개를 엮어서 그 위에 다리 상판을 얹어 놓은 느낌. 골드, 금색이라고 하는데 금색은 아니고 약간 진한 갈색으로 페인팅된 주 기둥과 연결줄이 어마어마합니다. 자주 가니 이제는 그냥 국내 여행지 출렁다리 하나 보는 느낌입니다. 아무튼 주기둥이 거대한 개선문 비슷한 모양이라서 금색 대문이란 뜻으로 골든 게이트 브릿지라고 하는데 크기, 길이, 웅장함, 역사, 또 찾아오는 관광객 무리들, 다리 위에서 내려다보는 바다의 풍경, 개미가 줄지어 가듯이 움직이는 차량, 멀리 보이는 알카트라즈 섬, 만 안쪽에는 하얗게 줄지어선 보트가 무슨 종이로 접어놓은 종이배 같은 멋진 풍광 등 볼거리 천지고 다리 위에 긴 거리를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서 같이 걸으며 캘리포니아 날씨도 만끽하고 마법처럼 사람들을 빨아들이는 듯한 다리 밑 강이 아닌데 만의 좁은 공간을 빠져나가는 물이 흐르는 강처럼 느껴지며 빨려드는 환각의 느낌이 듭니다. 정확한 정보인지는 모르지만 제가 하숙하던 우리 주인집 할머니는 샌프란시스코가 아름답고 검문교의 매력을 자랑하면서 너무 아름다워서 미국 전역에서 수많은 자살자들이 몰려들어 검문교 다리에서 바다에 뛰어든다고 밑에서는 뛰어내리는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보트가 항시 대기한다고 말해서 You are kidding이라고 한국에서 달달 외워서 간 영어 문장을 더듬거리지 않고 잽싸게 말한 기억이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선합니다. 시간이 되면 이틀 정도 멍하게 바라보며 즐기면 됩니다. 세계에서 온갖 다양한 인종들이 다 몰려들어서 생긴 모양도 눈, 코, 입은 같은데 어찌 인간의 모양이 저토록 다양할까? 그들이 보면 나도 그 중에 한 명이겠지만. 그리고 영어는 거의 안 들립니다. 다 이상한 낯선 말들이고 정말 melting pot, 모든 인종과 문화가 녹아든 솥단지란 말이 실감이 납니다. 그리고 피셔먼 워프를 가보시라.
옛날 어부들이 고기를 잡고 배를 정박시킨 곳인데 여러 상점들, 식당 등 다양한 구경거리가 있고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지겹지 않습니다. 다양한 상품들, 난 지금도 잊지 못하는 초콜릿 가게가 있습니다. 처음 미국에 와서 모든 게 큰데 엄청난 크기의 콜라컵, 극장에서 먹는 팝콘 담는 종이 그릇이, 이건 내 기준으로는 바케스였지 컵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삼 일째 되는 날 주인집 할머니가 손을 이끌고 샌프란시스코 관광을 간다고 검문교를 거쳐서 피셔먼 워프를 갔습니다. 그런데 어지러울 정도로 다양한 가게들의 상품도 놀랐지만 초콜릿 가게의 거대하고 다양한 온갖 색상을 다 나열한 어마어마한 초콜릿 가게의 크기, 규모, 종류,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그놈의 초콜릿을 산더미 아니 산더미인데 아니 도대체 저 많은 초콜릿, 초콜릿을 누가 다 먹나. 처음 공항에 내려서 엉덩이를 삐걱거리며 제대로 걸음도 못 걷는 코끼리 아줌마들의 내 몸통보다도 더 큰 다리, 우리 이불 보따리만한 엉덩이, 아니 그 몸으로 초콜릿 가게 초콜릿을 쓸어 담는 모습이, 아니 저 몸으로 저걸 뭐 어쩌려고, 그 놀라운 충격. 와우. 말하다 보니 그때의 놀라움을 실감나게 표현한다고 마음속에서 튀어나오는 코끼리니 이불 보따리 엉덩이란 말을 썼는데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하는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주인 할머니도 한 보따리 사고 내게도 색색별로 크기별로 사주는데 너무나 엄청난 초콜릿 양에 결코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습니다. 충격은 거기서 끝나지 않고 피셔먼 워프 유명한 요리가 이 층에 있는 게 요리입니다. 비싼 가격에 놀라고 게의 크기에 놀라고 또 그것을 집게와 망치로 두드려서 먹는 방식에 또 놀란 정도가 아니라 충격이었습니다. 사실 난 시골 산골 출신으로 도랑에서 가지 잡고 구워 먹던 경험으로 자란 사람이라 거대한 게가 모양은 시골 도랑의 가지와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망치로 집게로 먹는 요리라. 참 예쁘고 백인 금발에 우리 하숙집 할머니 어찌 그리 잔인하신지. 아무리 죽은 개라지만 참 아무튼 줄 서 있는 가게들 볼거리 천국입니다. 그리고 나란히 있는 피어 삼십구도 같이 둘러보면 되고 크기도 다 연결된 쇼핑몰인데 물개가 무리지어서 노는 게 보인다고 관광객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곳입니다. 골든게이트 파크는 그 복잡하고 땅값 비싼 도심에 그 큰 공터를 만들어서 공원화한 것이 놀랍습니다.
저기다가 집을 지어서 분양하면 도대체 돈이 얼마나 될까 졸부 같은 상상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롬바드 거리는 언덕진 곳을 올라가서 만을 내려다 보시면은 꿈 같고 환상의 세상, 천상의 세계지 이게 이 세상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대충 몇 가지만 추려도 이렇게 긴 영상이 만들어지고 검문교 길이가 어쩌고 가는 길이 어떻고 톨비가, 톨비 등 안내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마 피셔먼 워프 가는 길 상점들 소개 그렇게 하면 영상 열 개를 만들어도 다 얘기를 못할 것 같습니다. 각자 인터넷 책 뒤지고 여행 유튜브 길 안내 보시고 사전에 꼭 공부를 하고 가시면 좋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 그런 말이 있죠. 샌프란시스코의 교통 뮤니, 바트, 와이너리, 알카트라즈 역사 등 미리 조사하고 공부해서 비싼 여행하면서 카탈로그 모으고 찾고 거기서 역사가 어떠니 저떠니 안내지도 간판 보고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남들 보고 있는데 불쑥 들어가서 안하무인격으로 굴다가 늙으면 죽어야 된다는 소리를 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처음 가서 그렇게 했었으니까요. 자, 미리 연구하고 공부 좀 하고 가면 저 다리 길이가 얼마고 교각 높이가 얼마고 알카트라즈 역사는 어떻고 그냥 감상만 하면 아주 여유있고 가슴 뿌듯하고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 서툰 영어로 한 강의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검문교 다리는 녹슬지 않게 평생 거기에 올라가서 페인트 칠하는 사람이 있으니 잘 올려다 보시면은 거미줄에 거미 기듯이 사람이 움직이며 페인트 칠하고 있는데 또 우리 할머니 말에 의하면은 몇 사람이 일 년 내에 페인트 칠만 한다고 일월에 시작해서 다 끝날 점이면 벌써 다음에 또 일월이라고 믿어야 할지 웃어야 할지 미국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려준 참 고마운 분이었는데 너무 많은 추억과 스토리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다가는 미국 한 바퀴 돌기 전에 내가 세상을 마감할 듯 합니다. 자, 기타 개인 취향에 따라서 미술관, 유씨 버클리 대학교, 링컨 파크 골프장, 와이너리, 다운타운 걷기, 바닷가 서쪽 석양 보기 등 꿈인가 생시인가 싶은 것들을 직접 체험해 보시고 이처럼 샌프란시스코는 시애틀과 함께 미국인들이 가장 살고 싶은 도시 상위에 언제나 랭크되는 정말 멋지고 낭만적인 도시입니다. 여행 시 꼭 며칠을 머물며 샌프란시스코 낭만을 즐겨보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구체적인 길 안내 등 많은 유튜브 영상들이 돈 좀 벌어보겠다고 정말 세세하게 소개하고 직접 여행 장면을 보여주며 난리법석입니다. 다 무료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정보를 얻으십시오. 저는 일관되게 여행을 하시라는 독려와 멋지다, 즐기시라 이런 선동적 바람잡이 역할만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샌프란시스코에서 엘에이 전까지 있는 해안선도로 해안선 일 번 도로를 소개하면서 덧붙여서 여행 준비 사항의 일부인 비행기 표를 구하는 방법, 호텔 예약하는 방법을 얘기해 보도록, 얘기해 보, 간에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